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하루는 평안하셨나요? 팔월의 끝자락이라 낮에는 햇살이 뜨겁지만 저녁 바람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의 긴장을 조금 내려놓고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월 삼십일 토요일에 하면 돈복이 터지는 개운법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양력으로 팔월 삼십일 토요일은 음력으로는 칠월 팔일 신미일입니다. 신미일은 하얀 양의 날인데요. 신미는 음양 오행상으로 천간의 신은 금, 지지의 미는 토입니다. 신금은 정제되고 단정한 금속의 기운으로 섬세한 판단과 깔끔한 마무리를, 미토는 포근하고 너른 대지의 기운으로 안착과 보호, 수용의 성질을 품고 있습니다. 음의 결이 겹치는 날이라 급진적인 확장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흐트러진 것들을 정리정돈하기에 탁월합니다. 재물운에서는 센 곳을 막고 길을 만드는 실속형 상승 흐름이 강해요. 구독료 수수료 반복 지출을 점검하고 기존 약정은 조건을 재협상해 효율을 높여보세요. 새로운 투자는 소액 시범으로 검증하고 이미 진행 중인 일은 구조를 다듬어 수익률을 안정화하는 쪽이 유리합니다. 대인관계는 차분하고 단정한 말투가 신뢰를 부릅니다. 다만 신금의 날카로움이 불쑥 튀어나오면 말끝이 세져 상처를 줄 수 있으니 논리와 예의를 앞세워 부드럽게 조율해 주세요. 오늘의 행운 방위는 남서 라인입니다. 이 구역을 정리하고 따뜻한 조명을 켜두면 금의 예민함이 눌리고 토의 안착력이 살아나 재물 기운이 머물기 쉬워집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팔월 삼십일 토요일 신미일에 하면 돈복이 터지는 특별한 개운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데일리로 알려드리는 개운법이 여러분들의 운을 상승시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도 집중해서 들어봐 주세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미일은 금의 기운과 토의 기운이 만나는 날이고 음의 기운과 음의 기운이 만나는 날인데요. 이날의 개운법으로 준비해 주실 것은 흰색 밥그릇, 소금 한 꼬집, 오십 원 동전 한 개입니다. 먼저 흰색 밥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흰색은 정결과 정화를 상징하며 금기의 빛을 맑게 반사합니다. 밥그릇은 곡식을 담는 그릇, 즉 재물을 받아 저장하는 그릇이므로 오늘 같은 내실의 날에 매우 적합합니다. 작은 칼자국 없이 깨끗한 그릇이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은 소금 한 꼬집입니다. 소금은 강력한 정화제로 공간과 물건에 붙은 잡기를 걷어내고 기운의 흐름을 맑게 가다듬습니다. 손끝으로 한 꼬집만 집어 쓰는 것이 포인트예요. 마지막으로 오십 원 동전 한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벼 이삭이 새겨진 이 동전은 풍년과 결실을 의미해서 작게 모아 크게 거두는 기운을 부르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운법을 하기 전에는 흐르는 물로 헹구거나 알코올 솜으로 가볍게 닦아 금속의 맑은 기운을 깨워주세요. 이제 실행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준비된 흰색 밥그릇에 소금 한 꼬집을 먼저 얇게 펼쳐 깔면서 집안의 탁함이 씻기고 맑은 재물 기운이 채워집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기원해 주세요. 그 위에 오십 원 동전을 벼 이삭면이 위로 보이도록 조심스럽게 올립니다. 이렇게 만든 그릇은 안방 화장실 문 앞에 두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음기의 소용돌이로 재물이 빠져나가기 쉬운 자리인데 안방의 주인 기운과 맞닿은 문턱은 흩어지는 기운을 붙잡아 돌려보내는 관문 역할을 합니다. 소금이 퍼짐을 막고 동전이 재물의 중심을 잡아주는 구조가 되는 셈이죠. 시작 시간은 해가 기울기 전이 가장 좋습니다. 신미일은 늦은 오후로 갈수록 금기의 결이 촘촘해져 정화와 응집이 더 세밀하게 작동하니 일과를 정리하며 올려두면 효과가 큽니다. 의식은 하루 동안 유지했다가 다음 날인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 아침에 마무리해 주세요. 종료 방법은 간단합니다. 동전을 먼저 꺼내 물티슈나 알코올로 닦아 지갑이나 동전 지갑에 넣어 씨앗돈으로 지니고 다니세요. 소금은 반드시 흐르는 물에 흘려보내 정화의 절정을 완결합니다. 흰색 밥그릇은 깨끗이 씻어 그날 아침 흰 쌀밥을 담아 드시면 정화 응집된 재물 기운을 몸 안으로 섭취하는 상징이 완성됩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 토요일 신미일에 하면 돈복이 터지는 개운법에 대해 말씀드려 봤는데요. 이 의식은 흩어지던 돈의 길을 다져주고 작은 절약과 알찬 수입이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함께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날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금전운과 행운이 넘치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